두 분이서 어떤 담판을 짓거나 이런 자리의 모양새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기자들과 카메라가 있는 상황 속에서 비대위원장을 내가 하겠소, 이제 이런 식의 메시지를 전한 거 아닙니까? 물론 아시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재심 투표 또는 뭐 당원 투표를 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손학규 대표가 그것을 받을 수가 없죠. 최소한도 손 대표가 어떠한 그 안 전 대표와 이런 여러 가지 협상을 하려면 최소한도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또 하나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안철수 전 대표가 외국에서 뭐 1년 한 4개월 정도 휴직기를 갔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손학규 전 대표가 못마땅하거나 책임을 좀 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럼 모양을 만들 때 당을 품어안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손 전 대표를 딱 만나서 하는 말이 이제 그만두십시오. 비대위원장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손 전 대표 입장에서 그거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정치 경륜으로 보면은 손 전 대표가 훨씬 더, 손 대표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모양을 하나 못 만든다? 저는
사전에 뭔가
저는 오늘 비통한 마음으로 바른미래당을 떠납니다. 어제 손학규 대표의 기자회견 발언을 보면서 저는 바른미래당 재건의 꿈을 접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담대한 변화의 새 물결이 필요합니다. 기성의 관성과 질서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난관을 깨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저 안철수의 길을 지켜봐 주십시오.
네, 사실 안 전 대표가 정계 복귀하고 손학규 대표를 만난 게 불과 이틀 전입니다.
그렇죠. 예.
직접 만난 건.
예.
그래서 제안을 하고 손 대표가 어제 못 받겠다 하고 바로 오늘 탈당, 어떤 협상의 묘미는 전혀 보이지 않는 속전속결의 결정이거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그저께 이제 안 전 대표가 손학규 대표를 만났을 때 저도 좀 뜻밖이었어요. 그게 이제 두 분이서 어떤 담판을 짓거나 이런 자리의 모양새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기자들과 카메라가 있는 상황 속에서 비대위원장을 내가 하겠소, 이제 이런 식의 메시지를 전한 거 아닙니까? 물론 아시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재심 투표 또는 뭐 당원 투표를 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손학규 대표가 그것을 받을 수가 없죠. 최소한도 손 대표가 어떠한 그 안 전 대표와 이런 여러 가지 협상을 하려면 최소한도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또 하나가 지금 바른미래당 대표직을 가지고 있으면서 계속 많은 비판에 시달렸던 게 사실이잖아요, 손학규 대표가.
예.
근데 어떻게 보면요, 바른미래당 대표를 진즉에 그만뒀으면 유승민 의원이 당을 장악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지나간 일이라서 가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렇게 된다면 바른미래당이 자유한국당과 전체적으로 통합 논의에 나섰을 거예요. 그러면서 볼 때는 바른미래당 대표를 유지하고 있었던 게 뭔가 중도 지형, 중도 정치를 실현할 수 있는 최소한의 여건은 마련해 놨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다면
예.
예.
안 전 대표도 지금 당적을 가지고 있다. 오늘 탈당했습니다만 그렇다면 손학규 대표의 그런 부분도 인정하면서 같이 뭐 논의라는 모습을 보여야죠. 시간이 아무리 촉박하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고 바로 비대위원장 내가 맡겠고 당신 사퇴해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 대표로서도 대단히 당황스러운 것이고 또 오늘 바로 또 탈당을 해버리면
예.
예.
중도 실용적 중도 정당을 만들겠다고 얘기했는데 그럼 어떻게 어떤 것을 가지고 정부는 기본적으로 안 전 대표가 이제 낡은 정치, 기득권 정치 청산하겠다, 그리고 새수는 새 부대에 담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뭔가 독자 신당의 가능성에 더 무게를 더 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수통합 쪽에 지금 몸을 담을 명분은 약해 보이고 그런데 어쨌든 독자 신당이 당장 여러 가지로 난 만만치가 않으니까 바른미래당 내에 어쨌든 그 정치적 자원을 가지고 할 것이다.
네.
손 대표 할 것이라고 봤고 그래서 그저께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제 상황이 급변하고 있다는 상황이 이 얘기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안 전 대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 당을 떠나야 되는지.
네.
손 대표가 안 떠나니까 내가 떠난다. 그건 좀 명분이 약하지 않느냐.
예.
안 전 대표가 여전히 중도 정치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은 남아있다 하더라도 보다 좀 이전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가 됐다. 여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난관을 깨고 나갈 수 없다. 안철수의 길을 지켜봐 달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호남에서도 지금 황교안 대표보다 더 호감도가 낮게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이런 걸 충분히 인식해서 보다 구체적인 메시지를 전달해라. 그리고 명분 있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 최 교수님께서 구체적인 얘기가 필요하다, 그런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안철수 전 대표의 오늘 그 기자회견문 전문인데 제가 무슨 내용인지 딱 들어오지가 않아서 좀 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특유의 모호화법이 아닌가 싶은데 거대한 거친 파도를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뭐 뛰어들고자 한다. 더 힘들고 외로울 건데 진인사 대천명이고 국민의 뜻이 하늘의 뜻이다. 담대한 변화의 새 물결이 필요하다. 안철수의 길을 지켜봐달라. 이 얘기만 가지고 일단은 안철수 전 대표가 바른미래당에서 철수하겠다라는 뜻은 확실히 밝혔는데 그래서 철수해서 어디로 가겠다, 뭘 하겠다라는 건 감이 안 옵니다.
네, 2018년 2월 달에 바른미래당이 창당이 됐어요. 그러고 나서 한 2년 정도가 됐는데요. 지금 총선 77일 남겨놓고 이제 바른미래당을 이제 탈당을 했는데요.
네.
손학규 대표와 안철수 전 대표의 만남을 보면서 정치는 없고 오기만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가장 비정치적인 지금 행동을 이루어지고 있는 건 조금 의외입니다.
그 두 번째는 대표만 있고 책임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보면 누가 더 잘잘못이란 것을 넘어서서 지금 1인 최고회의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바른미래당 속에서. 그러면은 손학규 대표는 국민에게 두 가지를 약속한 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2018년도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 또 그 이후에 치루어진 재보궐선거에서 참패를 했을 때 추석 전까지 정당 지지가 10%가 되지 않으면 물러나겠다는 말을 분명히 국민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네.
예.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을 한 거는 뭐냐면 안철수가 대표가 들어오면 모든 전권을 주겠다는 얘기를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전권을 주는데 내가 자리에서 내놓겠다는 얘기는 아니다. 그거는 이해하기 어렵죠. 그래서 제가 볼 때 가장 그래도 정치적 경륜이 많은 손학규 대표가 저렇게 이 비정치적이고도 협상이 결렬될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참 너무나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이상적인 방식은 손 대표하고 안철수 전 대표가 모여서 그런 비상대책위로 구축을 하는데 비대위원장을 누구로 했으면 좋겠느냐를 빨리 합의를 통해서 합시다 라고 해서 그게 가장 정치적인 거죠.
네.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이제 모든 게 다 이제 뒤틀릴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이라고 좀 보는데요. 결국은 처음부터 다시 들어와서 바른미래당을 완전하게 발전적 해체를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다시 자신이 독자신당을 창당하겠다라는 것이 훨씬 더 마음속에 깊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전격적으로 좀 만나고 전격적으로 헤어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냐하면 지난 2016년도에 국민의당이 창당된 게 2016년도 2월 2일 날 창당이 됐어요. 그럼 벌써 지금 1월 29일이잖아요.
예.
최소한도 정당을 창당하려면은 한 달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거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지 않았겠나 생각이 좀 들어서, 그렇다고 한다면 중도 개혁 신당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는 뭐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번 총선은 역대 총선과 비교해서 가장 다른 점은 일여다야하면서 정당의 파편화 속에서 선거가 치러지면서 유권자들이 선택의 폭은 넓어졌다.
예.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게 항상 좋은 거냐. 제가 항상 강조했었던 게 다당제는 선이고 양당제는 악이다. 그런 개념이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수없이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이제는 결국은 뭐 유권자들이 심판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분명한 것은 기존에 나와 있었었던 뭐 호남의 민심이라든지 뭐 여론조사에서 여러 과거에 안철수 전 대표에 했었던 기대만큼의 그런 파괴력은 없다고 볼 수는 있으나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여도 싫고 야도 싫고 진보도 싫고 보수도 싫고 이러한 가운데의 중도에 대한 성향이 요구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수렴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안철수 전 대표가 갖고 있는 과제고요.
예.
또 바른미래당의 손학규 좀 대표는 혼자서 이제 새롭게 이 당을 정상화시킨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뭐 결코 쉬운 작업은 아니라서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같아요. 바른미래당 얘기 좀 하겠습니다. 어제 손학규 대표와 안철수 전 대표죠. 안철수 전 대표 만났는데 그 전날 했었던 그런 제안들을 다 그러니까 퇴진하지 않겠다 사실상 뭐 CEO 자르는 것처럼 이렇게 나를 나가게 하느냐 이런 뉘앙스 아니었습니까? 결국에는 분당 돌아올 수 없는다. 지금 오늘 잠시 후에 안철수 전 대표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바른미래당을 탈당할 거다 이런 지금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탈당이 무슨 의미가 있나 좀 그렇게 생각해요. 좀 제가 너무 시니컬하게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바른미래당이 그 정도로 세력이 큰 것도 아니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의원들이 그렇게 또 엄청나게 많은 당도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안철수 전 대표가 외국에서 뭐 1년 한 4개월 정도 휴직기를 갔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손학규 전 대표가 못마땅하거나 책임을 좀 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럼 모양을 만들 때 당을 품어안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손 전 대표를 딱 만나서 하는 말이 이제 그만두십시오. 비대위원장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손 전 대표 입장에서 그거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정치 경륜으로 보면은 손 전 대표가 훨씬 더, 손 대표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모양을 하나 못 만든다? 좀
사전에 뭔가 있어야 된다.
물론 사전에 미리 얘기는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이야기신가요? 그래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 경고의 메시지를 공개적인 자리에서 주고 싶은 뭐 이런 걸 주고 싶었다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비춰지는 게 국민들한테 어떻게 보이는가 이걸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런데 안 전 대표가 들어와서 나가십시오. 나 못 나가겠습니다. 이런 모양을 만드는 게 이게 과연 리더십 있는 정치인의 모습으로 비춰질 것인가. 이거는 손 대표나 안 전 대표 모두에게 마이너스가 되는 문제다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뭐 어떻게 발생해서 또 당을 깨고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을 깨고 나오는 게 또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는 솔직히 저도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가는 것은 양쪽 다 다 손해다. 만약에 진짜 합리적인 뭐 진보 세력을 같이 전부 품어 안을 만한 안 전 대표가 그랬잖아요. 호남 가가지고 그동안에 잘못한 점, 실수한 점 미안하다고 사과했잖아요. 그럼 호남을 껴안고 싶으면 그 정도 손 대표를 비롯한 호남 세력의 주축이 된 당권파 그 정도 의원들을 못 품어 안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정도 문제까지도 해결하지 못하면 앞으로 정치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걸 깨고 나오는 게 과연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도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의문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반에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안 전 대표가 모양을 갖추기에는 그동안 손학규 대표가 너무 허언을 많이 하셨어요. 일단은 추석 지나면서 당 지지율이 10%가 안 된다 그만두겠다. 아니면 안철수 대표가 복귀를 하면 나 그만두겠다. 뭐 이런 것들이 너무 그동안 많았기 때문에 굳이 얘기 안 해도 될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지 않나라는 거 하나. 두 번째는 바른미래당의 뭐 앞길이나 미래에 대해서 작년 봄부터 누누이 얘기했는데 작년 봄에 알 수 없는 패스트트랙 정국이 갑자기 생기고 그렇게 올라가면서 4+1 협의체가 생기고 이런 과정 속에서 손학규 대표가 지향하고 있는 정치적 종점은 분명히 있었다고 보여지고요. 이거는 지금 이미 떠난 새보수당의 유승민 대표 계열 그리고 지금 안철수 대표 계열과는 분명히 결이 다르다. 그래서 어제와 같은 결과가 불가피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앞으로 예, 말씀하시죠.
안 전 대표는요, 얘기했잖아요. 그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하고 합당했던 거고 잘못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유승민 전 대표도 그렇게 인정했습니다. 잘못 결혼한 거라고. 그럼 결혼 잘못해서 지금 이런 당의 모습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책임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그러니까 손 대표한테도 저는 책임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궁극적으로는 안 전 대표한테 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본인이 호남 세력 품어 안고 난 다음에 지금 바른정당계 의원들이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남아있는 안철수 계라고 하는 속칭 안철수라고 하는 사람을 보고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호남의 의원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다 안 전 대표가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걸 어떻게 품어 안을 것이냐는 걸 고민을 하고 그걸 통해서 여러 정치 현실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당을 뭔가 만들어가는 모양새가 낫지. 바른미래당을 둔 상태에서 나와 친한 의원들, 안철수 계라고 불리는 의원들만 데리고 나오겠다, 신당 창당하겠다고 하는 게 과연 얼마나 설득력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럼 손학규 대표가 계속해서 바른미래당에서 대표직을 유지하겠다라고 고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신 말씀 없으십니까?
그러니까 모양을 만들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실권을 안 전 대표가 가져가면서도 손 대표를 존중해주는 방안들도 있잖아요. 뭐 공동 비대위원장도 있을 거고요. 당 만드는데 어떤 직함을 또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손 대표도 그동안에 얘기해왔잖아요. 제7공화국 만들고 그리고 개헌을 하는 게 그게 정치인으로서 마지막 소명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런 가치를 안 전 대표가 끌어안아 준다거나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그냥 단순히 비칠 때 국민들께 뭐 안에서는 어떤 논의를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나가시오, 못 나가겠습니다.
예.
이런 모습이 과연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
예.
예, 안철수 전 대표가 바른미래당을 탈당을 했습니다. 유승민 의원에 의해서 이제 뭐 전 공동대표들 다 탈당을 했으니까 사실상 바른미래당 공중분해된 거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오늘 오전에 혁통위의 박형준 위원장과 이 안철수계 의원들이 만났거든요. 그런 이후에 기자회견을 했단 말이죠. 독자 신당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혁통위에서는 계속해서 뭔가 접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이 묶어서 좀 이야기를 부탁드릴까요?
글쎄요, 지금 뭐 혁통위에서 얘기하는 안철수 전 의원 쪽에 내미는 손은 물론 안 전 대표가 오면 좋겠지만 안 와도 사실은 자유한국당이나 보수진영이 혁신하고 있다, 바뀌고 있다고 하는 이미지를 국민들한테 주기 위한 일종의 전략이 담긴 행동이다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오면 뭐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안 전 대표는 제가 볼 때는 가기는 어렵다, 이렇게 지금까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안 전 대표는 이번에 독자 생존하는 방향으로 아마 움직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근데 그 안 전 대표의 길이 과연 무엇인지를 여전히 전 기자회견을 들으면서 좀 아직도 갸웃한데요. <laughs> 정치 윤리학 강의를 지금 듣는 건 아니잖아요, 국민들께. 근데 지금 기자회견을 한 게 바른미래당에서 뭐 나와서 결국은 신당을 만들겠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인데, 바른미래당을 떠납니다. 이것 말고 제가 다 얘기를 조합해 보니까 기득권 정치에 물들었습니다. 진영 정치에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미래당하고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신당의 길로 갑니다. 이렇게 아마 논리적으로 귀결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굳이 얘기를 꺼낼 필요가 있는가? 처음에 첫 그 복귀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말이 어느 정도 맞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구체적인 자신의 길이 무엇인지를 국민들께 얘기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아직도 모호하다.
예.
그냥 버스 좌석에 한 두 명 앉는 좌석이 있는데 중간에 끼어들어서 막 엉덩이 부비고 막 들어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것 같은 좀 그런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서 아직도 저는 고개를 갸웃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하고 가깝다고 알려져 있는 지금 혁통위 위원인 김근식 교수를 통해서 이제 문병호 전 바른미래당 최고위원 그리고 김용환 전 의원 이렇게 해서 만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 김근식 교수가 혁통위에 참여했을 때 안철수 대표 쪽에서는 개인적인 참여다라고 선을 그었거든요. 이번도 아마 그렇게 그런 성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철수 대표로 상징되는 어떤 정치인의 상징을 사는 게 아니라 일단은 그거보다는 좀 비중이 떨어지는 분들을 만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합류하는 것만큼의 효과가 있는 건 아닌 만남일 거다라는 거 하나.
예.
두 번째는 안 대표가 4년 전 국민의당 했던 것처럼 호남의 기반도 없고 그다음에 그 국민의당을 정당 투표해줬던 중도의 기반도 없는 상황에서 80여일 남은 총선 마지막 단계에 가서 안철수 대표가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독자 행보를 걸을지 아니면 갑자기 유턴을 할지 저는 아직도 지켜봐야 될 대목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환 시사평론가, 박정하 전 청와대 대변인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